간편하고 쉬운 정보를 말해드립니다. 사용하자마자 삶의 질이 올라가는 꿀템들 바로 알려드릴게요. 구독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꿀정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속 자세한 꿀템 정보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스마트 스위치. 누워서 즐겁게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잠이 솔솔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불을 꺼야 하는데 아, 왜 이리 만사가 귀찮은지 어릴 때처럼 급한 일이 있는 척 동생을 부를 수도 없고 막상 불 끄고 오면 또 잠이 깨버립니다. 이렇게 귀찮은 적 있으셨다면 간편하게 누워서 핸드폰으로 꺼주세요. 바로 이 원격 스마트 스위치 하나면 간편하게 누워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데요. 보통 이런 제품들은 설치를 별도로 해야 하거나 작동 방법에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 이 스위치 제품은 전등 스위치 버튼 위쪽이나 아래쪽에 부착만 해주면 설치가 끝인데요. 누구나 손쉽게 사용하기 편리한 전용 앱으로 원격 조정하여 사용하거나 스마트 스위치 버튼 제품을 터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전등 스위치를 껐다 켜주는 원리이고요. 물리적 버튼을 누를 수 있는 가전 제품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타이머 기능이 있어 원하는 시간에 자동으로 작동되게 설정도 가능하답니다. 스위치 제품을 브라켓에 탈부착하면서 충전하는 방식으로 불편할 수 있지만 한 시간만 충전을 해줘도 백오십 일 오 개월은 사용 가능하니까 불편함 또한 걱정 없겠더라고요. 이 제품만 있으면 쉬고 싶을 때마다 놀이방에 불 켜달라는 아기 소원도 간편하게 해결이 가능하고 늦은 밤 캄캄한 집에 들어가기 전 미리 불을 켜둘 수 있고 밤에 물건을 찾아야 하거나 모기 잡을 때에도 매우 편리하답니다. 거동이 불편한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정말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꿀템 원격 스위치로 스마트한 삶의 질 상승 꼭 누려보세요. 탈수기. 이제 힘들게 물기 털지 마세요. 고기 먹을 때 없어서는 안 되는 상추나 깻잎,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 즐겨 먹는 샐러드나 과일들 세척 후 채반에 넣고 물기를 털어서 제거하거나 일일이 손으로 털어서 제거하고 계신가요? 세척 후 보관 시에도 물기가 없어야 더욱 오랫동안 신선하게 먹을 수 있는 만큼 간편하게 물기 제거할 수 있는 이 제품 알려드릴게요. 힘을 주고 줄을 당겨서 사용하는 탈수기와는 달리 한 손으로 가볍게 눌러주면 빠른 회전으로 쉽게 탈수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회전하던 탈수기의 회전을 멈추기 위해 손으로 잡거나 기다릴 필요 없이 버튼만 눌러주면 바로 멈추기 때문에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바닥면에는 non-slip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사용 중에도 미끄럼이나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리터 대용량의 크기로 많은 양의 재료들도 빠르게 탈수가 가능하고 내부가 보이는 투명 재질로서 물기 제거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서 좋고 회전하는 통은 채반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비피에이 프리 소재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각 모두 분리가 가능해서 세척 또한 간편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손잡이 잠금 기능이 있어 눌러서 고정을 해주면 보관 또한 편리하겠죠. 내구성도 좋고 간편한 탈수와 채반으로도 사용 가능하며 손쉬운 세척과 보관 또한 편리한 야채 탈수기 바로 사용해보세요. 라벨 프린터. 정리정돈은 살림의 기본이라고 하잖아요. 도와주기 위해 정리정돈 열심히 했는데 하지만 필요할 때마다 어디에 뭐가 있었는지 기억이 전혀 안 납니다. 물어보기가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그분이 오시면 항상 바로 찾더라고요. 하, 안 되겠습니다. 깔끔한 정리를 더욱 완벽하게 마무리해줄 꿀템 라벨 프린터기 사용해보세요. 냉장고 용기 정리에 펜으로 적어둔 거 깔끔하게 라벨로 붙여주고 유통기한 기억해야 하는 식품들 또한 눈에 띄게 잘 붙여주면 좋겠죠? 전등 스위치 버튼이 헷갈리신다면 붙여주세요. 멀티탭에 주렁주렁 꽂아 뭐가 뭔지 모르신다면 라벨 테이프 붙여서 편리하게 관리해주고 name tag이 필수인 아이 용품에도 구독과 좋아요 테이프를 붙여준다면 잃어버릴 일 없겠죠? 다른 제품보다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라벨 용지가 일단 저렴합니다. 기존 구성품을 다 사용하고 재구매하려고 하면 꼭 이런 건 아깝기도 한데 타 제품 대비 라벨 용지가 저렴하기도 하고 사용하는 만큼 잘라서 사용하니까 절약도 가능하더라고요. 또한 블루투스 연결로 스마트폰을 작성하여 출력하는 라벨 프린터기는 연결 오류가 굉장히 많아서 불편함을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 제품은 제가 직접 키보드로 작성하여 직관적으로 출력하기 때문에 연결되고 안되고 스트레스 받을 일 전혀 없습니다. 또한 매일매일 핸드폰처럼 사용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충전식이 아닌 점이 좋았는데요. 건전지를 넣어주고 사용 후 보관하다가 필요한 사용 시에 충전 걱정 안 해도 되니까 이런 스트레스도 없더라고요. 이제 혼날 일 없이 깔끔하게 정리하는 습관으로 삶의 질 상승 어떠신가요? 라벨 프린터기 고민이셨다면 이 제품 진짜 추천드립니다. 실리콘 스파츌라. 요리를 잘하지 못하는 남편이지만 볶거나 뒤집거나 굽는 거 하나만큼은 자신 있는데요. 어느 날 열심히 볶다 보니 이렇게 우드 스푼은 조금씩 벗겨져 있더라고요. 이럴 경우 손에 익어서 편리하고 버리기 아깝더라도 과감하게 교체를 해줘야 하는데요. 스텐 제품들은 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사용을 자제하게 되고 오래 사용하지 못하는 우드 제품들 교체가 번거로우셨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실리콘 스파츌라 삼 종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이음새가 없는 일체형 제품이기 때문에 이음 부분에 음식물이 낄 염려가 없어 위생적으로 요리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무엇보다 이런 제품들은 사용성도 굉장히 좋아야 하는데 단단한 손잡이 부분 그립감도 너무 좋아서 오랫동안 사용을 해도 불편함을 느낀 적이 없었고 음식에 닿는 부분은 부드럽게 휘어지니까 요리하기에도 매우 편리하더라고요. 이백삼십 도까지 견디는 실리콘 소재로 뜨거운 요리도 걱정 없이 할 수 있고요. 손잡이를 걸어서 보관을 해주시거나 크기도 딱 알맞기 때문에 보관 또한 편리하더라고요. 이렇게 식재료나 음식을 덜을 때에도 적당한 휘어짐 때문에 밀착시켜 남김없이 요리를 싹싹 긁어낼 수 있어 편리하고 사용 용도에 맞게 한 개씩 골라서 사용도 가능해서 좋았습니다. 또한 조리할 때 냄비나 프라이팬에 손상될까 걱정할 필요 없고 관리해주면서 사용해주면 오랫동안 사용도 가능하니까 더워지는 날씨 세균 걱정하시기 전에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아, 진짜 편리해요. 냄비 집게. 손잡이가 없는 뜨거운 냄비나 그릇 옮기실 때 냄비 장갑이나 실리콘 손잡이를 많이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저는 세척이 편리한 이유로 실리콘 장갑을 주로 사용하였는데 엄청 뜨거운 건 실리콘 장갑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고 구매하여 사용 중인 냄비 집게, 그릇 집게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집게 형태로 집게발에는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더욱 안정적으로 고정이 가능하고요. 다양한 각도에 맞춰 냄비나 그릇을 집을 수 있습니다. 식당에서 주로 쓰는 뚝배기용 집게 아시죠? 그런 것처럼 이 제품은 굵기가 두껍지 않기 때문에 작은 틈새에서 꺼내기도 쉽고 일반 접시나 그릇도 쉽게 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잡이가 없는 뚝배기나 그릇, 접시들 앞으로 장갑이나 실리콘 손잡이 대신 편리하게 사용하시고 만약 그릇이나 접시의 고정이 조금 불안하셨다면 같이 구성되어 있는 그릇 집게 또한 활용해보세요. 냄비 집게와 마찬가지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는 집게형 구조로 아래쪽에는 고정시킬 수 있는 프레임과 양쪽으로는 실리콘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서 더욱 안정적으로 고정이 가능하답니다.
컵도 가능하고 다양한 크기의 접시나 그릇도 손쉽게 잡을 수 있고 내열성에 강한 소재의 실리콘으로 미끄럼 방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뜨거운 열기에도 안전하고 두 제품 모두 다 부피도 크지 않지만 걸어서 보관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 환경에 맞게 냄비 집게, 그릇 집게 사용하셔서 편리하게 옮겨보세요. 전자레인지 용기. 다양한 활용과 간편하고 편리함 때문에 전자레인지는 없어서는 안 되는 가전제품 중 하나인데요. 하지만 사용하다 보면 전자레인지 사용을 해도 되는 용기인지 아닌지 난감한 경우가 생기기도 하죠. 이런 고민 한 방에 해결해주는 내열 용기 알려드릴게요. 요리하거나 음식을 담을 때 편리한 원형 형태로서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투명 내열 강화 유리 용기와 내열 강화 유리 뚜껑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요리를 전자레인지 조리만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뿐만 아니라 냉동 보관도 가능해서 보관 용기로도 사용할 수 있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하여 세척 또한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내열 강화 유리 소재이기 때문에 열과 충격에 강하고 열 보존력 또한 좋은 게 장점이고 일반 플라스틱 용기보다는 환경호르몬 걱정도 없겠죠. 음식을 먹을 땐 뚜껑으로 압축시 활용도 가능하답니다. 저는 볶음밥이나 덮밥류 조리에 주로 사용을 하였지만 간편하게 국을 데우거나 계란찜이나 냉동밥, 냉동식품을 용기에 담아 편리하게 전자레인지 조리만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믿고 쓰는 국내 생산 제품이라 더욱 안심되지만 유리 소재이기 때문에 무게감이 조금은 있고 조리 후 뚜껑을 잡으실 때에는 뜨거울 수도 있기 때문에 장갑을 끼고 사용해주면 정말 불편함 없이 가성비 최고의 전용 용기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꼭 사용해보세요. 유리 주전자. 점점 더워지는 날씨이지만 자꾸 <coughs> 기침이 나오는 미세먼지와 환절기 때문에 따뜻한 차 드시고 싶지 않으신가요? 정수기의 온수보다는 끓여서 먹고 싶은데 끓기만 하면 꺼지거나 세척하기 불편한 전기포트는 찝찝하기도 하고 스텐 주전자는 녹슬어 고생한 적이 있어 열심히 찾아보고 구매하여 사용 중인 유리 주전자입니다. 내열 유리 소재로 투명하기 때문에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유리 주전자이지만 불에 가열이 가능해서 물을 끓일 수 있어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심플하고 깔끔한 형태의 디자인도 한몫하겠지만 우드 포인트의 뚜껑이 인테리어 효과에도 도움을 주고 주둥이 부분에는 거름망이 있어 차를 우려내서 드시기에도 좋습니다. 열감 없는 유리 소재의 손잡이로 편리하게 끓는 도중에도 잡을 수 있지만 만약 손잡이 부분이 불에 노출이 되어 있으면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아쉬운 점은 인덕션 사용은 안 되더라고요. 다양한 차를 끓이거나 우려서 먹기에도 좋지만 요즘 저는 이렇게 얼음물에 레몬 원액을 넣고 더워서 입맛 없을 때 한잔 시원하게 딱 먹어주면 입맛도 돌아오고 아우 쉬어 이렇게 시원한 음료를 드시기에도 너무 좋은 주전자입니다. 주전자 구매 고민하셨다면 유리 주전자 어떠신가요? 통 오중 프라이팬. 설거지를 하는데 까지고 상처난 곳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코팅팬들은 코팅이 벗겨지면 각종 위험에 노출되어 좋지 않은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하던 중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 중인 이 스테인리스 뚝배기 때문에 굳게 마음먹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 준비한 스테인리스 팬과 웍입니다. 통 오중 구조로 바닥과 옆면 모두 다섯 겹의 구조로 되어 있어 보존력 또한 뛰어나고 인덕션은 물론 가스레인지, 하이라이트 등 다양한 곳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의심하지 않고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국내 생산 제품이기 때문에 고민 없이 구매하였는데요. 스테인리스 팬 구입하시기 전에 또 확인하셔야 할 부분은 손잡이 부분과 팬을 연결하는 공법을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나사나 리벳을 이용하여 연결하게 되면 팬에 구멍을 뚫어 연결하기 때문에 나사 부분에 이물질이나 음식물이 끼어 위생적으로 관리하기가 불편하지만 spot welding 공법으로 제작되어 있는 팬이나 웍은 손쉽게 세척도 가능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팅팬의 장점은 워낙 사용하기 편리하고 간편하지만 코팅이 조금이라도 벗겨진다면 사용기간도 매우 짧아질 뿐더러 오히려 더욱 자주 구매하기 때문에 비용이 드는 게 사실이지만 스테인리스 팬이나 스테인리스 웍은 예열만 잘 해주시고 올바른 세척으로 사용만 하신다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좋잖아요. 스텐팬 사용하실 때에는 절대 강한 불을 사용하시면 안되고 중불 이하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 만약 바닥에 타서 눌러붙었다면 물에 베이킹소다를 풀어 충분히 불려준 뒤에 세척해주시면 된답니다. 사실 구매하기 전에 유명한 브랜드 제품도 써보고 싶은 뭐 그런 주부만의 감성도 있었는데 백 퍼센트 국내 생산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가성비 진짜 좋은 제품이라는 거, 그리고 이상하게 스테인리스 팬으로 요리한 요리가 더욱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손잡이 앞접시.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그릇도 예쁜 그릇에 먹어야 더욱 맛이 좋다고 하잖아요. 심플하고 이쁘기도 한데 먹기도 편리한 그릇 어떠신가요? 크림 색상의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손잡이가 달린 앞접시인데요. 국물을 덜어먹는 접시로는 사용하기에는 깊이가 조금 아쉽지만 적당한 깊이감이 있어 플레이팅 접시 또는 간식을 담는 접시나 식사 시 앞접시로 사용하기 충분한데요. 비피에이 free 피피 소재로 환경 호르몬 걱정 없고 믿고 쓰는 국내 생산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립감이 편한 손잡이와 무게 또한 가볍기 때문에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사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깨질 걱정이 없으니까 안전한 접시로 사용할 수 있고, 전자레인지도 사용이 가능해 간단한 음식을 데워 먹을 수 있고, 냉냉 내열 온도 또한 영하 이십 도에서 백사십 도까지 사용이 가능하니까 열탕 소독도 가능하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 세척 또한 매우 간편하답니다. 물론 소재의 특성상 색배임이 있는 음식을 자주 오랫동안 드시게 된다면 색배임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카레를 먹고 난 뒤에 따뜻한 온수에 조금 불려준 뒤에 세척을 해주니까 색배임 없이 깨끗하게 세척이 가능하더라고요. 보관 시에도 겹겹이 쌓아 보관도 가능해서 공간 활용할 수 있고 캠핑이나 외출 시 일회용 접시 대신 사용하신다면 환경오염도 막을 수 있겠죠. 무려 네 개나 들어있는데 가격도 너무 좋습니다. 파스텔 톤의 이쁜 손잡이 앞접시 꼭 사용해보세요. 계량 멀티팟. 정말 애용하게 사용하던 유리 계량컵이 있었는데 너무 쉽게 깨져버리더라고요. 그 뒤로 안전을 위해 유리 계량컵을 재구매하지 않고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계량 멀티팟입니다. 스테인리스 재질로 깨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일반적인 유리 계량컵보다 크고 넓기 때문에 반죽할 때 사용을 하거나 계란말이 할 때도 사용하기 좋고, 고기를 양념에 재워두거나 나물을 무치거나 다양한 요리에 사용이 가능한 멀티팟이니까 안에 또한 정말 만족하더라고요. 눈금 표시 또한 큼지막하게 표기가 되어 있어 계량하기가 매우 좋고 손잡이가 있어 기울여서 휘젓기도 편하고 물꽃까지 있어 편리하니까 유리 계량컵 생각 전혀 없습니다.
사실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냄비 역할까지 가능한데요. 간단하고 편리하게 이렇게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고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멀티팟 탐나지 않으세요? 꼭 사용해보세요. 전설의 패치. 항상 기분 좋은 마음가짐도 중요하지만 건강한 몸을 관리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일에 치이고 집안일에 치이다 보면 여기저기 안 쑤시는 데가 없잖아요. 그럴 땐 이 패치를 붙여보세요. 이 패치는 지속적으로 방사되는 원적외선 파동에너지가 일상생활이나 운동 등 지치고 뭉친 근육과 뻐근한 관절을 풀어주는 패치인데요. 불편할 때만 부착하는 패치가 아닌 평상시에 부착하고 수면을 하여도 파동 에너지의 마사지 효과로 컨디션 관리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몇 년 전 저도 크게 다친 적이 있어 궂은 날씨만 되면 저림과 통증이 많이 심한데요. 약을 먹어도 일시적일 뿐 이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더라고요. 그 후로 알게 되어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 패치인데요. 부착하여주면 시원한 느낌이 조금씩 나면서 통증이 완화되는 느낌인데요. 만약 저처럼 특정 시기에 통증이 더욱 심하신 분들은 패치를 두 장에서 세 장 겹쳐서 부착하여주면 효과를 증폭시킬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다양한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병원이나 약국, 면세점 등 오프라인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믿고 사용할 수 있고요. 일반 파스처럼 특별한 향이 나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상황에 따라 아니면 컨디션 관리가 필요할 때마다 부착하여 사용할 수 있는 이 패치 사용 한번 해보세요. 손 지압기. 아, 속이 더부룩하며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속이 안 좋을 때 여기 꾹꾹 눌러주시지 않으세요? 여기를 합곡혈이라고 하는데 꾹꾹 눌러주면 확실하게 도움이 되는 순환혈입니다. 그래서 저도 틈틈이 이렇게 눌러주곤 하는데요. 하지만 반대편 손으로 주물러주다 보면 오히려 반대편 손가락이 더 아프기도 하는데요. 그럴 땐 이 손 지압기 사용해주세요. 더 이상 힘들고 손 아프게 주무르지 마시고 지압점을 찾아 지압기를 살짝 열어서 끼워 지압해주세요. 직접 살살 지압기를 눌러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꽂아만 놓아도 시간이 지날수록 뭉친 것들이 풀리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생각보다 눌러주는 힘도 좋아서 진짜 놀라웠고요. 조금 전 알려드렸던 패치와 함께 사용해주면 정말 컨디션 관리에 도움이 된답니다. 종종 소화가 잘 안되는 아내를 위해 구매하였던 제품이지만 전혀 소화에 문제도 없는 제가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서 제가 아주 사랑하는 꿀템이랍니다. 진짜 이거 추천드립니다. 섬유 항균제. 점점 덥고 습한 날씨 때문에 땀에 젖은 옷들이나 꿉꿉한 냄새가 나는 빨래들은 세탁을 해도 뽀송뽀송하거나 깔끔하게 세탁한 느낌이 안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향이 강한 섬유유연제를 사용하여도 일시적일 뿐 오히려 세탁물에선 냄새가 더욱 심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럴 땐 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구십구 퍼센트 살균과 항균, 탈취 효과를 가지고 있는 섬유 항균제인데요. 꿉꿉한 빨래들 세탁하기 전에 섬유유연제 대신 섬유 항균제를 넣어주세요. 의류뿐만 아니라 이불이나 수건, 속옷 등 대부분 섬유 재질 세탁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한 뒤로 저는 섬유유연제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주로 섬유 항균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물론 섬유유연제처럼 막 상큼하거나 특유의 풍부한 향은 아니지만 섬유 항균제를 사용한 빨래는 세탁 후 정말 뽀송뽀송한 게 꼭 삶은 것처럼 깔끔하게 세탁이 되고 세탁 후 퀴퀴한 냄새가 나는 것도 깔끔하게 사라지고 항균, 살균 효과까지 있으니까 아기 옷, 아기 이불 빨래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기 때문에 추천받아 사용한 지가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기 옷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건강도 지켜줄 수 있는 백 퍼센트 만족하는 꿀템이니까 그냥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캡슐 세제. 세탁할 때마다 세제 양을 제대로 넣어주지 않는다면 세척이 제대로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잔여 세제가 남게 된다면 주기적인 세탁기 청소도 필수인데요. 이런 불필요한 고민하지 마시고 캡슐 세제 어떠신가요? 귀찮게 액체 세제 용량 맞출 필요 없이 세탁 용량에 맞게 고농축 캡슐 세제를 통 안에 넣어주고 세탁기를 돌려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흰색 계열의 옷과 색감 있는 옷 따로따로 세제를 사용할 필요 없어서 모든 섬유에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세정력 또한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사실 이 제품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조금 전 알려드렸던 섬유 항균제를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점을 한방에 해결해 주었기 때문인데요. 저 또한 누구보다 향에 굉장히 민감한데 섬유 항균제를 사용하다 보면 빨랫감은 뽀송뽀송하지만 산뜻한 향기가 항상 아쉬워서 세정력은 물론 향도 좋은 세제를 찾기 위해 정말 많은 세제를 구매하여 찾아낸 꿀템인데 섬유유연제처럼 인위적인 그런 향이 아닌 정말 산뜻한 머스크 향이 와 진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호불호 없이 너무 좋아서 일부러 건조기 사용 안 하고 빨래 건조대에 자꾸 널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캡슐 세제 필름은 물에 녹는 재질이기 때문에 보관도 중요한데 대부분 캡슐 세제 같은 경우 이렇게 지퍼백에 보관하게끔 되어 있지만 이 제품은 이렇게 뚜껑이 있는 전용 보관함에 담겨져 있어 안전하게 보관도 가능하고 어린아이들이 쉽게 열지 못하게 양쪽 버튼을 눌러 돌려서 열어줘야 하기 때문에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귀찮게 계량할 필요 없고 세정력 만족스럽고 향기도 너무나 좋은 캡슐 세제 꼭 사용해보세요. 진짜 추천드립니다. 주방 세정제. 가족들이 먹는 요리를 하는 주방은 항상 청결을 유지하여야겠죠. 저는 천연 세제들을 이용하여 청소를 하다 보니까 힘들고 지칠 때 청소를 자연스럽게 미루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바쁘고 지친 분들을 위한 주방 청소 필수템 브리오신 주방 세정제 사용해보세요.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살림 고수분들은 사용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천연 세제로 청소하는 것처럼 물에 풀어 사용할 필요 없이 청소할 부위에 분사해주고 스펀지로 때를 제거하고 닦아주면 되는데요. 기름때 오염 정도에 따라 분사 횟수를 늘려 불려주신 후 닦아주면 오래 묵은 기름때 및 찌든 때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인덕션, 그릴, 오븐, 후드, 환풍기, 싱크대 등 전체적인 주방 청소를 할 수 있지만 꼭 청소할 때에는 장갑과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환기가 되는 환경에서 청소를 해주세요. 여러가지 안전성 및 세척력 테스트 인증을 거쳤지만 항상 청소하실 때에는 우리 건강 생각하면서 청소하자고요. 힘들게 청소하지 않아도 간편하게 뿌려주고 깨끗한 주방 청소가 가능한 브리오신 주방 세정제 꼭 사용해보세요. 밀폐 용기. 점점 날이 더워지면서 식재료 또한 보관이 매우 중요한데요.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기 위해 소량보다는 대용량으로 구매하다 보니 빨리 먹지 않거나 올바르게 보관할 수 없다면 사실 그냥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아까운 식재료나 과일 버리지 않고 조금 더 맛있게 오랫동안 먹을 수 있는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밀폐용기 유명한 브랜드 제품답게 숨쉬는 과일이나 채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전용 밀폐용기인데요. 국내 생산 제품으로 냉장, 냉동 보관은 물론 식기세척기, 전자레인지도 사용이 가능하고 채소나 과일에서 숙성되는 가스를 흡착하여 신선도를 유지시켜주는 원리로 조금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보관 용기입니다. 바닥 부분은 굴곡진 설계로 과일이나 채소가 바닥면에 닿는 면적을 최소화하여 무르지 않게 예방해주며 두툼한 두께로 내구성 또한 뛰어나 쉽게 부셔지거나 깨질 걱정 없겠더라고요.
용량이나 크기 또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드시는 식재료나 과일에 맞춰서 보관할 수 있고, 저는 이렇게 큰 용기 두 개를 구매해서 상황에 따라 구매하는 식재료나 과일을 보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한 달 정도 사용 중인데 일반 신선실에 보관했을 때보다는 생각보다 금방 무르지 않고 신선하게 유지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보관도 편리하게 할 수 있고 신선함도 유지시켜줄 수 있으니 아깝게 식재료나 과일 버릴 일 없는 꿀템 아니겠습니까? 꼭 사용해보세요. 핸드용 채칼. 제가 부침개를 너무 좋아해서 정말 자주 먹는데요. 누구나 좋아하는 김치전이나 파전뿐만 아니라 저는 당근이나 애호박을 채 썰어서 야채튀김 같은 전을 자주 먹다 보니 당근이나 애호박을 채 써는 것도 일이더라고요. 채칼이 있지만 번거롭기도 하고 부피가 크다 보니까 사실 꺼내기도 귀찮아서 양이 많지 않을 때에는 칼로 그냥 대충 자르기도 하였는데요. 생각보다 손도 많이 가고 굵기 조절에 자꾸 실패하다 결국 고민 고민하다 구매하게 된 채칼입니다. 일반 채칼과 다르게 부피가 크지 않아 간편하게 사용과 보관도 가능하고 굵기도 일정하게 자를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한데요. 전을 먹을 때뿐만 아니라 재료 준비하는 데 시간을 다 소비하는 김밥 만들 때에도 재료 손질 시간이 단축되니까 진짜 편리하더라고요. 이렇게 오이나 당근 젓가락으로 딱 꽂아서 돌려주면서 쓱쓱 깎아주기만 하면 되니까 왜 진작 사용 안 했을까 생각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잔여 이물질이 칼날에 끼어 있어서 세척할 때 불편할 수도 있는데 포크로 눌러주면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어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도 않더라고요. 사용 후 보관하실 때에는 꼭 보호캡을 끼워 안전하게 보관해 주시고, 저처럼 칼 사용에 익숙하지 않으시거나 장비빨로 삶의 질 상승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꼭 사용해보세요. 진짜 편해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부족하거나 궁금하신 점이나 아쉬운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말해주세요.